네, 안녕하세요. 네, 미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온라인 마케터가 되기 위한 블로그 글쓰기 이제 4기 과정이 시작이 되는데요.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제가 사실 뵌 분도 있어요. 네, 직접 뵌 분도 계시고 여행도 같이 가셨던 분도 계시더라고요. 심천에. <laughs> 네, 저희가 심천 이제 그 창직, 자영업자들, 사업자 투어 할 때 이제 또 같이 가셨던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이제 3기 같이 하셨던 분도 계세요. 네, 또 제가 또 개인적으로 또 아시는 분도 계시고, 네, 일단 2019년 1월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 일단은 제 강의는 성과를 내야만 하는 강의예요. 네, 항상 그 성과 마케팅도 그런 게 있거든요. 성과형 마케팅. 강의도 성과를 내야만 하는 강의가 있어요. 네, 그런 강의는 또 그런 마케팅은 <laughs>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웬만해서는 성과가 잘 안 나타나요. 네, 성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잘해야 성과가 나타나잖아요. 네, 그래서 이 30일 글쓰기도 그냥 마냥 재밌게만은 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되게 재밌다. 재밌는 주제로 쓰고 우리가 하고 싶은 주제로 글을 써야 되고 참 이러면 너무너무 재밌는데, 이제 우리는 일단 성과를 내야 하기 때문에 그럼 과연 어떤 성과냐, 어떤 성과냐, 네, 어떤 성과를 우리는 내야 되냐, 이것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성과는 일단 최저가 블로그입니다. 네, 최저가 블로그는 뭐냐면 검색을 하면 노출이 바로바로 돼야 돼요. 그래야지 홍보가 되겠죠? 네, 그래서 노출할 수 있는 그런 블로그 만드는 거, 네, 최저가 블로그. 자, 방문자 수가 많아야 돼요. 일단은 내 블로그에 누군가가 많이 들어와야지만이 내가 올린 홍보물도 홍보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내가 여기 이제 공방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내 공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 그런데 공방을 합정역에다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꾸만 제주도에 대한 얘기를 써요. 그럼 오겠어요? 제주도에 있는 사람, 물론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검색해서 제주도에 사는 사람만 검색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합정역에 올 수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공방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내 블로그에 들어왔을 때 공방이 홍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런 글쓰기법인 거예요. 어떤 주제로 어떤 페이지를 만들었을 때 내 것이 홍보가 될 수 있냐. 이게 내 사업이 될 수도 있고 남의 사업이 될 수가 있어요. 내 사업이 된다. 그러면 자영업 하시는 분, 창업하시는 분은 마찬가지겠지만 내 사업이냐 남의 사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우리는 홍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글쓰기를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게 내 사업이냐 남의 사업이냐 뭐 이런 거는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저도 지금 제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저는 개인 사업자입니다. 네. 물론 이제 뭐 법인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운영도 하고 뭐 여러 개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하고 있지만 남의 사업도 홍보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내 사업 홍보 페이지가 다르고 남의 사업 홍보 페이지가 다르냐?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내 사업은 대충 해요. 왜? 컨펌하는 사람이 나니까. 그런데 남의 사업은 뭐예요? 잘해줘야 돼요. 왜? 돈 받고 해야 되거든요. 내 사업은 이거 블로그에 글 썼다고 해서 내가 나한테 돈을 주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하지만 남의 사업은 아니에요. 나에게 돈 주는 누군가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결과 보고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즉, 남의 사업 홍보했을 때 정말 잘하면 내 사업은 식은 죽 먹기예요. 너무너무 쉬워요. 네, 너무너무 쉬우니까 일단 내가 자영업을 하던 창업을 하던 무언가를 홍보를 앞으로 나를 위한 일을 하더라도 일단은 연습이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하잖아요. 이제 그러기 위한 하나의 나의 그냥 아르바이트 정도? 하나의 그냥 프리랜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한 접근하기 지금 우리가 좀 쉬운 게 이제 블로그거든요. 네, 블로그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30일 동안 저랑 같이 한번 열심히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30일 블로그 글쓰기 과정 중에 제가 첫 번째 과정이 있어요. 첫 번째 과정은 1월 1일부터 시작해서 1월 5일까지 저희 매일매일 포스팅 하나 그리고 5일 연속으로 올려주셔야 되고요. 일단은 첫 번째 저희가 해야 될 거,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는 이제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한번 연습을 할 예정이에요. 강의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쭉 설명하지 않아요. 일단 해보세요예요. 일단. 왜 일단 해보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지금 온라인 마케팅을 한 지는, 그러니까 블로그를 한 지는 8년이 되었고요. 그러니까 온라인 마케팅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하지만 저는 대학교 다니면서 나우누리 세대였습니다. 나우누리의 시삽이었어요. 네, 시삽이었고 이제 그 커뮤니티를 그때부터 운영을 했어요. 나우누리 때부터, 제가 대학교 2학년 때부터 운영을 했으니까 항상 커뮤니티의 시삽은 제가 됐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일단 한두 번 이렇게 해보면 그 사람이 가장 잘 할 수밖에 없어요. 안 해본 사람보다는 해본 사람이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자꾸 업무가 주어져요. 제가 또 포트리스에 한번 게임에 미쳐본 적이 있기 때문에 포트리스 할 때도 이렇게 나우누리에서 또 이렇게 커뮤니티를 만들었어요. 누가 만들어? 그럼 제가 만들어요. 한두 번 만들어 보면은 그거 만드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게 어디로 이동했더라? 아, I love school. 제가 I love school 동문회를 만든대요. 아, 그래? 동창회 가보니까. 그래, 그러면 I love school 누가 만들래? 또 제가 만들었어요.
뭐 저보고 만들으라고 하고 그럼 네가 만들어봐. 그럼 내가 만들어볼게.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만들게 되었고요. 대학교 4학년 때 뭐 학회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저희 뭐 연합 대학 해가지고 그럼 학회에 그런 또 커뮤니티를 또 개설이 필요하대요. 자, 이거 누가 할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보고 하래요. 뭐 그래, 뭐 그거 뭐 커뮤니티 만드는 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커뮤니티를 만든다. 그러면 그런 누가 쓰냐? 제가 써야 돼요. 그쵸? 커뮤니티 만드는 그런 시삽이 써야지. 그러지 않으면 누가 쓰겠습니까? 그쵸? 자, 그리고 2004년도에 제가 첫 창업을 했으니까 홈페이지가 아니라 저는 다음 카페 그때부터 운영을 했고, 다음 카페는 실제로 지금은 이제 박탈 당했습니다. 우수 카페였어요. 네, 우수 카페였고 뭐 네이버, 그리고 지금 이제 카페만 한 18개 되는 것 같아요. 18개를 동시에 열심히 전혀 안 해요. 네. 네, 전혀 열심히라는 거는 없어요. 취미만 열심히 하지 이게 사업이 되면, 네, 근데 조금 조금 조금씩 꾸준히 하는 거. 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래서 경험이 필요한 거예요. 내 경험이 내가 한 것을 꼭 잘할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경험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그래도 잘해지더라고요. 네, 잘해지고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네, 블로그를 글쓰기를 해보신 분들만 선정해서 하신 게 아니거든요. 네, 그분들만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희 30일 과정은 정말 30일 동안 글을 쓰실 수 있으신 분, 그리고 이 과정이 꼭 필요하신 분, 네, 그런 분들하고 이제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 실력이라는 것은 뭐 이렇게 블로그 운영법에 대한 실력이 아니라, 네, 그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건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이런 블로그, 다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3.5로 빠졌어요. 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쨌든 블로그를 이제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제가 이제 강의도 되게 많이 들으러 다녔잖아요. 강의를 듣는 순간은 알겠어요. 그런데 뭐부터 어렵냐면 글을 쓰려고 노트북을 피는 순간 나 뭐 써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똑같더라고요. 뭐냐면 내가 몰랐을 때 글을 쓰는 것과 내가 아니까 글을 더 못 쓰는 거. 네, 그래서 저희는 주제를 알려드리기 전에 많은 것을 알려드리지 않아요. 일단 해보세요. 일단 해보시고 틀려야 배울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잘하셔야지만이 배우는 게 아니라 잘하시는 분들은 배울 것도 없어요. 뭘 배워요, 그쵸? 틀리셔야 돼요. 키워드 잡는 것도 틀려야지만 키워드 강의가 들어갔을 때, 아, 키워드 이렇게 잡는 거구나. 이렇게 되고요. 내용 본문이 좀 틀리셔야 돼요.
틀리셔야지만이, 아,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러면 아하, 앞으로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게 되는 거지. 제가 아무리 자 페이지에 일상 넣어주시고요. 뭐 상세 페이지 작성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아무리 드려도 이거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제 음성만 듣고 계세요. 네, 그러게 제가 이렇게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겠죠? <laughs> 네. 그전에도 좀 강의도 그냥 쭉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써보세요 이랬는데 강의를 듣고 쓰니까 더 못 쓰는 거. 왜냐하면 또 이런 게 있어요. 나 잘해야지. 잘 못하셔도 돼요. 지금은 내 마음껏 해보세요. 이 5개의 주제를 가지고 마음껏, 저희는 마음껏 한 것을 토대로 제가 이제 피드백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1월 1일 날 쓰셔야 되는 거는 새해 목표 있죠? 네, 새해 목표. 2019년 나의 어떤 새해 목표가 있는지 한번 페이지로 작성을 해서 그냥 써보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네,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거, 새해 목표도 쓸 수 있고, 그쵸? 자, 1월 2일 날 하루 일과. 하루 일과는 오늘 내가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해서 한번 써보세요. 참, 이 주제를 가지고도 아마 정말 다양하게 쓰실 거예요. 어떤 하루 일과 중에서 나의 특정 일과를 뽑아서 쓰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하루 일과 중에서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네, 그 순차적으로 쓰신 분도 계실 것이고, 하루 일과 중에서도 내가 하루 일과 이렇게 보내면 안 됐는데 나의 그런 그 약간 자책하는 그런 하루 일과도 이렇게 쓰실 것이고, 또 어떤 분은 어제와 다른 오늘의 또 하루 일과를 쓸 수 있잖아요. 어떤 거? 내가 평소에 나는 해보지 않았던 것을 오늘 도전을 해서 나는 오늘 그런 도전에 대한 하루 일과를 써야지, 이런 분도 계실 것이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네, 조금 다양한 내가 생각을 조금 폭 넓혀서 이 주제가 있다면 나는 어떻게 좀 새로운 것들을 좀 써볼까? 라고 생각을 해보셔도 좋고요. 자, 1월 3일 날 내가 좋아하는 것. 네, 좋아하는 것 되게 많을 수 있죠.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물건이 될 수도 있고요. 사람도 될 수도 있고요. 뭐 영화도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 생각만 해도 신나지 않을까요? 네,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건 어떤 주제, 어떤 형식이든 상관없습니다. 네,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써보세요. 자, 1월 4일 날 내가 잘하는 것. 분명히 여기 계신 분들 잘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그쵸? 잘하는 거, 내가 잘하는 걸 한번 써보세요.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 내가 잘하는 것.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내 소개. 우리가 모임에 가면 일어나서 내 소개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입니다. 제 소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이런 거.
한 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저 일기 하시는 분이 이제 제주도에 한 달 살기 하러 오셨는데 그분이 이제 제주도에 있는 분들하고 처음 이제 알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처음 오셨으니까 저희 처음 오프라인에서 만났으니까 소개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제 카톡방에 초대해달라고 해서 이 사람 링크가 갔어요. 네, 제 소개 링크 하나만 보내드릴게요. 링크 하나 딱 하고 우리 3분 동안 읽고 끝. 말할 필요가 없죠? 이런 거예요. 자, 30일 과정 중에 5일 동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기예요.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기. 내 머릿속에 있는 그런 복잡한 생각들, 우리는 글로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은 뭐냐면 우리가 머릿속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 머릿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것을 일단은 글로 봐야지 알 거 아니에요. 그쵸? 눈으로 봐야지 알 거 아니에요. 머릿속은 눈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그 머릿속을 잘 정리해서 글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글을 읽을 때도 한두 줄 읽고 그냥 나가는 경우도 있던 반면 어떤 사람의 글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게 되는 글이 있어요. 그러면 내 생각을 글로 정리를 굉장히 잘했다는 거거든요. 그쵸? 네, 잘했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보통 글을 쓰기 전에는 생각이라는 걸 하고 기획이라는 걸 하잖아요. 네, 기획, 그 다음에 생각, 그런 생각들을 어떻게 하면 글로 잘 표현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거 쉬운 주제고요. 이거는 나를 위한 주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나에 대한 생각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는 더 어려운 게 나에 대한 생각을 쓸 필요가 없죠. 왜 돈 주는 사람이 내가 나한테 돈을 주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는 물론 내 사업이야 뭐 내 생각을 글로 정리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하지만 누군가가 2018년 12월 31일 그 한강에서 불꽃축제를 해요. 불꽃축제를 홍보를 해야 돼요. 그쵸? 홍보를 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냐. 그것도 사람들이 아 그래 나 12월에 뭐 하지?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으셔야 되는 거예요. 글 읽는 사람의 머릿속을 읽어야 되는 거죠. 나 12월 30일 날 뭐 할까? 그러면 뭘로 검색할 것 같아요? 그 키워드를 검색하는 게 뭐냐? 어떻게든 한강에 와가지고 불꽃축제를 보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검색하는 그런 키워드는 뭐냐? 사람들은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가지고 검색을 하냐? 그거를 나는 어떻게 표현하지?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한강의 불꽃축제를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지? 이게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는 그 로직에 따라서 내가 글로 표현하는 거, 이제 그런 주제로 나중에 써야 되거든요. 그러기 전에 일단 내 생각 먼저 글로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네, 배워야 되기 때문에 네, 그냥 나 너무 잘해야지. 이것에 대한 답이 뭘까?
이것에 대한 생각을 일단 버리시고, 이거는 내 주제니까 나의 새해 목표는 뭘까? 나의 하루 일과는 그러면 오늘 어떻게 보냈는지 글로 한번 써보자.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뭐지? 내가 잘하는 것은 뭘까? 그리고 내 소개. 그냥 소개해요. 사람들이 내 소개 어떻게 궁금해하지? 이게 아니라, 그래, 내가 돌아가면서 자기소개를 한다고 했을 때 나는 어떤 소개를 하면 좋을까? 라고 해서 내 생각을 그냥 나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야. 나에 대해서. 나는 어떤 소개를 하는 게 좋을까? 나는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소개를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볼까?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5개의 주제를 가지고 이제 블로그란 무엇인가? 저희가 이제 블로그란 무엇인가? 네, 블로그에 대해서 그냥 기본적인 개념을 좀 알아볼 예정인 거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5개의 주제에 관해서 블로그에 포스팅을 올려주시면 저는 해당하는 것에 대해서 피드백을 드릴 거예요. 피드백을 A부터 시작해서 Z까지 모든 것에 대한 피드백은 절대 드리지 않아요. 그 해당하는 그 주제가 있어요. 각 주제마다 제가 강의를 해야 될 거. 강의를 해야 될 건데 그 외적도 피드백을 드려야 되는 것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거는 드리지 않아요. 그냥 피드백은 항상 그 강의에 해당하는 것만. 네, 해당하는 것만 드리기 때문에 뭐 컨텐츠에 관련된 거다. 그럼 컨텐츠에 관련된 것만 드리고, 뭐 페이지 구성에 관련된 거다. 그럼 페이지 구성에 관련된 것만 드려요. 뭐 키워드에 관련된 거다. 그러면 키워드에 관련된 것만 드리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블로그 세팅에 관련된 거다 라고 한다면 네, 블로그에 그런 기본적인 그런 세팅 있죠? 네, 그것이 잘못된 것만 드려요. 그리고 이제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 미셸님의 얘기의 피드백에 되게 기분이 안 좋다고 말씀하신 분이 종종 계셨어요. 근데 나중에는 뭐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거 하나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틀린 거를 제가 이런 거 있어요. 주관적인 거 있죠. 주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틀린 거는 아니에요. 그런 거는 제가 잘 안 드려요. 그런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 객관적인 게 뭐냐. 온라인 마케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온라인 마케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나의 취미가 아니라 나의 재미가 아니라 어쨌든 나도 홍보를 위해서 블로그를 운영을 해야 된다면 이라는 가정하에 저는 피드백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피드백은 여러분들이 틀리셔야 돼요. 틀려야지만 제가 알려드릴 것도 있지. 그런데 그러면 제 입에서 이게 잘못됐어요 라는 얘기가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잘못됐으니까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가 상처가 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아마 그러신 분들은 저희 강의랑 맞지 않을 수 있어요. 네, 왜 제 강의는 틀려야 배울 수 있는 강의예요. 네, 사전에 강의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잖아요. 사전에 블로그 글쓰기는 이렇게 쓰시고요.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방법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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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으로 쓰셔야 돼요 라고 이런 강의가 전혀 없어요. 이런 강의는 글 쓰신 거를 토대로 후강의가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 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이 잘못된 것이 저의 교육 사례가 되는 거예요. 사례가 되기 때문에 자, 한 가지 틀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 계신 분들이 얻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틀린 거가 틀렸다고 말씀을 드리면 그것이 되게 제가 기분 나쁘라고 말씀드린 것도 사실 아니고 틀렸기 때문에 앞으로 잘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린 것도 아니에요. 틀렸기 때문에 그게 교육 과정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빨리 늘어요. 그래야 빨리 배우고요. 그래야 내가 방문자도 정말 막 폭풍처럼 정말 네, 일단 방문자가 많아야 돼요. 그 물건이 잘 홍보가 되든 안 되든 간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물건이 팔아야지 팔리지 사람도 없는 곳에서 물건이 팔리면 팔리냐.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어찌했던 간에 여러 개 계신 분들이 틀려야지만 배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틀린 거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게 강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은 꼭 그런 내용들은 꼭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예전에 그냥 듣는 사람과의 관계없이 내가 필요한 강의다. 그러면 굉장히 길게 녹음해서 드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피드백을 듣지 않고 작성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양이 많은 거야. 네, 그래서 지금은 양보다는 좀 질로 승부하려고 질보다 좀 승부하려고 하고요. 양이 많다고 해서 제가 사실 질이 떨어지는 건 아니었는데, 양이 많으니까, 양이 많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그 많은 양을 하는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녹음해서 드리는 건 30분을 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음성 피드백도 30분을 넘지 않아요. 그래서 하루에 1시간만 투자해 주시면 돼요. 듣는 데만. 듣는 데만 하루에 1시간 투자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처럼 영상으로 녹음해서 가는 거는 질문이 많을 경우는 제가 이렇게, 아, 이런 부분 모르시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자료 만들어서 그때그때 영상으로 가지만 30분을 넘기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하루에 최대 1시간 정도는 너무 많은 거야. 1시간 듣는 것도. <laughs> 네. 네, 정말, 그러니까 글쎄요. 이렇게 해보니까 한 2시간, 3시간 이렇게 녹음을 드려도 다 들으시는 분도 계시고, 안 들으는 분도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한 분이라도 들어주시면 제가 녹음을 열심히 하는데 또 그러지 않으면 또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한 분을 위해서 <laughs> 강의하는 게 아니라 저는 여기 계신 카톡분 30분을 위해서 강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30분들이 다 들을 수 있는, 네, 그런 양, 그리고 좀 전체적으로 다 네, 열심히 해서 실력이 좀 비슷비슷하게, 네, 한두 사람만 이렇게 들어서 그분만 이렇게 딱딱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양이 그럼 너무 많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듣는 것도 정말 최대 1시간이지만 제가 30분에서 1시간 정도 분량으로 해가지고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달 동안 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과정 <laughs> 이제 카톡으로도 나 너무 힘들어요. 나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이런 얘기 하면은 다른 분들도 사실 힘들거든요. 네, 힘들기 때문에 힘들다는 생각을 좀 즐겁다는 생각으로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온라인 마케터가 되기 위한 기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나의 첫 발짝인데 이게 힘듦이 아니라 설레이고 즐거울 수 있거든요. 네, 모든 일들이 왜 우리도 그렇잖아요. 취업 준비하는 사람이 기업에 딱 들어갔어. 입사했어요. 입사했을 때 되게 좋죠. 근데 입사하고 나면 어때요? 그때부터 고통이 시작이 돼요. 네, 왜냐하면 신입사원 교육 쉽지 않은 교육이거든요. 또 신입사원한테 빡세게 굴려야지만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서 남은 그 회사 생활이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그래서 일부러 빡세게 돌리는 것도 있어요. 적응 기간. 너 빡세게 돌리고 너 적응 못하면 나가. 이런 것도 있거든요. 제가 일부러 30일 과정을 힘들게 만들어 놓고 사실 그런 거 아니에요. 이 30일 동안이 내가 30일 동안도 나 글 쓸만하네? 그러면 온라인 마케터 일단 성공이에요. 그런데 이 과정이 너무 힘들어. 그럼 이 과정이 지금 맞지 않는 거예요. 네, 앞으로 이러한 그러니까 글 쓰는 양이 하루에 하나 쓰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하루에 10페이지 정도 써요. 10페이지 정도? 물론 이제 일을 할 때, 온라인으로 일할 때 앉아서 10페이지 정도는, 그리고 앉아서 보통 글 쓰는 시간이 진짜 일할 때, 미팅 있고 이럴 때 빼고 내가 온라인 작업만 할 때는 제가 하루에 70개의 포스팅까지 써봤어요. 70개의 포스팅을 정성스럽게, 이거는 아니지만 거의 70개의 포스팅을 제가 맡겼고요. 그거를 제가 하루에 거의 한 16시간 정도를 썼던 것 같아요. 70개의 포스팅을 16시간 동안 쓰기라 쉽지는 않지만 마케터들은 실제로 그런 일을 해요. 그런 일을 하고, 그리고 마케터가 하는 일은 키워드 정말 있는 대로 몇백 개 다 뽑아내고 컨셉 정해서 포스팅 수십 개 만들어내는 거. 네, 하루에 물론 수십 개 내가 쓰는 글도 있지만 또 글도 외주 주는 것도 있거든요. 되게 많겠죠. 외주가 더 많겠죠. 기획자는 기획만 하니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30일 과정은 정말 병아리 단계. 그런데 이제 이 과정이 힘들다라고 하시면, 그리고 힘들어도 힘들다라는 말은 카톡방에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 힘들어요. 네, 힘든 상황에서 힘들다 힘들다라고 하시면 다른 분들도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 힘들다는 생각을 조금 재밌다는 생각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참 이게 되면 우리가 디지털 노마드로서 또 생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원고 작가 이런 것들은 돈이 안 되지만 내가 성과용으로 마케팅을 한다거나 이런 것은 어때요? 네.
아마도 사업하는 수익보다 더 날걸요? 근데 저는 그랬으니까. 저는 웹사이트도 운영을 해봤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웹사이트도 운영을 해봤고, 그리고 실제로 기업 제휴 마케팅으로 들어가서 그 회사에 제 상품을 하나를 넣고 그 회사도 홍보를 했거든요. 그러면 내 웹사이트를 운영을 했을 때 수익이 좋냐? 아니면 기존 회사 시스템에 들어가서 내 상품 하나 놓고 그거를 홍보했을 때 수익 쉐어하는 게 나한테 더 수익이 좋냐? 그리고 어떤 게 가장 편하냐? 후자입니다. 내가 내 웹사이트를 운영한다고 해서 내가 수익이 많이 나냐? 절대 아니에요. 왜냐? 나는 능력적인 한계가 있거든. 그런데 거기는 기업이잖아. 기업 안에 내 상품이 하나가 들어가서 홍보했을 때 수익 쉐어하는 모델이 수익적으로 훨씬 좋았어요. 그리고 내가 시간 투자도 많이 되고, 그래서 지금은 내가 무슨 사업자를 내서 사업을 오픈하고 이런 것보다는 나만의 컨텐츠를 가지고 기존의 그런 사업 시스템이 있는 곳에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내가 이런 컨텐츠 가지고 있는데 내가 여기 와서 너의 그런 상품들도 팔아주고 내 것도 좀 팔면 어때? 물론 내 제품은 좀 이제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는 거죠. 거기서 이제 판매를 하고, 판매는 같이 이루어지잖아요. 나도 판매하지만 그 회사에서 내 것도 판매를 해주겠죠. 이런 형식으로 디지털 노마드가 되는 그런 법들을 이제 꾸준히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왜냐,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지금도 물론 그런 일 하고 있고. 네, 그래서 이것에 나의 그 첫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재밌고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달 동안 저랑 그 카톡으로 많이 친해 보고요. 그리고 가끔 이제 저는 직업이 강사다 보니까 말이 조금 세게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말을 저는 돌려서 하는 거를 잘 못해요. 그 이유가 돌려서 하면은 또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간혹 이제 어머 상처가 됐어 이런 분도 계세요. 그런데 내가 일부러 저분 상처 줘야지. 그러니까 상처가 됐다는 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게 잘못됐어요. 네, 잘못됐다고 저는 충분히 강사니까 말할 수 있죠. <laughs> 그래서 다시 해주셔야 돼요. 네, 잘못됐기 때문에 다시 해주셔야 돼. 이 정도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이 정도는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가지고 상처를 받았다고 말씀하시면 네, 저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이거 당연히 교육을 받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잘못했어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네, 그걸로 상처를 받았다고 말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는 그런 교육이기 때문에 네, 오늘의 오답은 내일의 정답이거든요. 저는 그 컨텐츠를 만들어 내는 일을 하는 사람은 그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자꾸 실패를 해봐야지만 실패를 하고 하고 왜 자꾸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자꾸 도전을 해야지 결국은 되는 컨텐츠가 만들어지더라고요. 이 부분은 꼭 네, 이 과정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고요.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한 달 동안 네, 열심히 저희 끝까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 영상은 저희가 또 유튜브에 올리고 카톡방으로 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